오, 카야잼 토스트. 맛있겠다. 요거는 치킨 크랜베리 샌드위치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타드 이렇게 들어가서 너무 맛있네. 맛있어? 맛있다.
When up is down and down is up, when your half full glass looks like a half empty cup, when you're running into dead ends and everywhere you turn, well, seize the opportunity, live and learn. Hey, go with the flow.
Scrunchie. 요거가 두 개 이렇게 들어있네요. 요거는 아렌시아 라이스 케이크 클렌저. Deep cleansing 해주는 클렌저인 것 같고요. 요거는 아렌시아 프레쉬 로얄 로즈힙 클렌저. 두 개 다 클렌저네요. 와우. 이거랑 요렇게. 빨리 써보고 싶다. 향도 너무 좋아요. 깨끗한 향. 헉, 우와. 패키징이 진짜 예쁜데요? 오.
뭐야? 안 풀리네? 그냥 이렇게 빼야 되겠어요. 와! 이거는 콜린스 incense stick 방향제. 요거 incense stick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초 킬 수 있는 성냥? 와우, 너무 귀여워. 좀 이따 청소하고 나서 살짝 켜봐야겠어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아쿠아 디 로즈 토너. 요거 선물 받았습니다. 이렇게 산타마리아 노벨라 요거는 토니코 페르 라펠레라는 거고 요것도 되게 잘 썼고요. 요거는 요거랑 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거의 제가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다 썼거든요. 근데 딱 타이밍이 좋게 요거가 선물로 들어왔네요. 감사합니다.
붕어빵 냄새 나는데? 붕어빵 먹고 싶다.
Oh my god. 진짜 맛있어요. 진짜. 파사드 패턴이라는 브랜드의 코트이고요. 요거는 캐시미어 belted 코트 카멜.
버튼은 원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벨트가 있어서, 벨트라기보단 끈! 이렇게 있어서 묶을 수 있고 안 묶을 때는 풀고 할 수도 있고 딱 떨어지는 스타일의 코트거든요. 핏이 예쁜 롱코트여가지고 골라봤어요. 캐시미어 50, 울 50이라서 보온성도 챙기고 또 부드러움도 챙기는 그런 코트예요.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 여기서도 보이지만 오호라예요. 요렇게 네일 2개 샀고요. 패디 하나. 근데 패디가 왜 이렇게 뜯어져 있지? 패디 하나, 네일 2개. 그리고 요거는 프로 이지필 리무버. 요거는 그 네일 벗겨낼 때 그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한 거고요. 지금 굉장히 열받아요. 마음을 편안하게. 이게 굉장히 예쁜 보자기 그거였거든요. 근데 찍힌 줄 알았는데 버튼을 안 눌렀던 거예요. 그래서 다 풀러버렸지 뭐예요. 예쁜 보자기에 이렇게 쌓여 있었는데. 그래서 어쨌건 풀러버렸기 때문에 따라란. 요거는 나무 괄사예요. 아, 되게 매끈매끈해서 피부에 부드럽게 이렇게 될 것 같고 여기 다 주변도 각진 부분 하나도 없이 둥글둥글 마사지하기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런 데는 턱 같은데, 움푹 파인데, 이런 데는 몸 괄사, 승모근 괄사 이런 거 할 때. 그리고 요거는 다 바디 오일이거든요. 두 개가 향이 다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상 essential body oil. 그리고 요거는 묵상 오일이래요. 묵상할 때 다 이렇게 바디 오일을 바르고 샤워하고 나서 요걸로 이제 막 조져주는 거죠. 열심히 해서 예쁜 어깨 라인을 도전해 보겠어요. 좋아, 좋아.